십 년 뒤 가난해지는 중산층의 공통 습관. 지금은 괜찮아 보여도 십 년 뒤를 결정하는 건 오늘의 습관입니다. 소득이 적어서가 아니라 돈을 대하는 태도 때문에 중산층에서 밀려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제가 보기엔 가난해지는 시작은 위기가 아니라 안일함이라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 습관은 월급이 오르면 지출도 함께 올리는 것입니다. 버는 만큼 쓰는 삶은 안정적으로 보이지만 자산은 남지 않습니다. 보너스나 인센티브는 보상처럼 소비되고 미래는 늘 다음으로 미뤄집니다. 이 구조가 반복되면 시간만 흐르고 기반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두 번째는 돈을 일하게 하지 않는 습관입니다. 저축은 하지만 투자는 미루고 공부는 나중으로 넘깁니다. 현금이 가장 안전하다고 느끼는 순간 자산은 서서히 힘을 잃습니다. 제가 보기엔 중산층이 가장 두려워해야 할 건 손실보다 기회 상실입니다. 세 번째는 소비 결정을 감정에 맡기는 습관입니다. 스트레스를 보상으로 풀고 기분이 좋을 때도 지갑이 먼저 열립니다. 이 소비는 기억에 남지 않지만 통장은 분명히 기억합니다. 작은 선택들이 쌓여 재정의 방향을 바꿉니다. 네 번째는 돈 이야기를 피하는 태도입니다. 가족과도 자산 이야기를 하지 않고 계획 없이 흘러갑니다. 모른다는 사실보다 대화를 멈추는 게 더 위험합니다. 제가 보기엔 돈을 말하지 않는 집안에서 돈은 자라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중산층을 지켜주는 건 소득이 아니라 습관입니다. 오늘의 선택이 십 년 뒤의 위치를 만듭니다. 지금부터라도 돈의 흐름을 의식적으로 바꾸는 게 늦지 않았습니다.